네, 11월 모의고사 이제 29번 이제 뭐 전체 지문을 해석하지 않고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네가 만약에 고려한다면은 모든 임무들을 어떤 임무냐면요. AI로 가동되는 기계들이 실질적으로 수행하는, 자, perform 같은 경우는 무엇 무엇을 수행하다죠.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타동사입니다. 그러면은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비어있기 때문에 여기서 관계사 일단 맞죠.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될 게 기본적으로 perform 무엇 무엇을 뭐 수행하다, 실행하다 이렇게만 암기하지 마시고요. A task, a job 이렇게 한 단위로 암기를 해 두셔야 perform the task 이게 한눈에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꼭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that 대신에 which도 쓸 수 있다는 거 기본적으로 확인하시고 이것과 관련돼서 한 문제만 더 확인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에서 조금 덧붙일 내용이 있어가지고 덧붙이겠는데요. 자, 이 문장 어떻게 해석하시겠어요? 그 지역은 enjoy 즐기다 이러면 해석이 안 되죠. Enjoy a moderate climate 하면은 그냥 이 지역은 대체적으로 기후가 온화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enjoy a moderate climate 이거를 일단 한 단위로 일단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 두시는 게 중요하고 아까 문장에서 봤듯이 이 문장이 a moderate climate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문제 삼았던 것처럼 that이나 which나 둘 다 가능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the region enjoys 이렇게 문장이 많이 나왔다고 해보세요. 이 문장 말고 이 문장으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enjoy를 즐기다로만 외웠다고 치고 그리고 이걸 못 배우고 바로 이 문장으로 만났다고 치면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서 해석이 완전히 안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가지고 일단 어떻게 주어, 동사, 목적어 어떻게 관계사로 문장화 되는지 하나 확인하시고 단어 한 단어만 외우지 말고 최소한 가급적 같이 어울린 단어들 같이 암기해 두자. 이것만 파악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보시면은 여기 is의 위치로 가 있죠. 자, 여기 항상 좀 함정을 많이 파놓는 건데요. one of 다음에 이렇게 복수명사를 둬가지고 여기다 수일치, 함정을 항상 one of 같은 경우는 항상 수일치, 함정을 둔다는 거 좀 유념하시고요. 그래서 one이기 때문에 일단 is가 여기서도 맞죠. 근데 여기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조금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냐면 일단 처음에 that 다음에 enable A to 부정사에서 여기서 동사 원형 써야 된다는 걸 일단 기본적으로 파악을 해 두셔야 되고요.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enable 같은 경우는 주어에 사람을 보통 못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에 이제 사람이나, 아, 사람이 아니라 기계나 환경 같은 거 쓸 수 있다는 것도 좀 파악을 해 두시고요. 조금 더 보다 보면은 여기 rather than 병렬 있죠. 그러면은 병렬이 뭐랑 맞죠? 그죠? To learn이랑 requiring이랑 병렬을 하는 겁니다. 근데 앞에서 to 썼으면은 여기서도 사실은 to require를 써가지고 병렬을 맞춰야겠죠. 하지만 가끔 보다 보면은 이 than의 품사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ing를 쓸 수 있다는 것까지 확인해 두시면 됩니다. 네, 이제 3번 문장인데요. 자, 보시면은 여기 자, those가 있죠. those가 있으면 대명사입니다. 대명사는 가장 가까운 명사에 일치시킨 게 기본입니다. 가장 가까운 명사 어디 있죠? 그쵸? 컴퓨터 S 붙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복수 대명사로 those 쓴 게 맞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실수하기 쉬운 게 바로 that으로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을 하셔야겠고요. 자, 그리고 문장 보다 보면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be able to 나오고 여기 동사 원형을 쓰는 건 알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self improve, 이것도 동사야 하실 텐데 물론 사전에는 수용 안 됐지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쓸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self improve도 여기서 동사라는 것까지 참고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네 번째 문장인데요. 자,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more than이 나오죠. more than 나왔다는 얘기 기본적으로 병렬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기계가 알다. 너에 대해서 그리고 너의 가장 가까운 친구와 가족들이 아는 것처럼 나와야 되기 때문에 will do가 나와야겠죠. are가 아니라. 그러면 이 do는 뭘까요? 그쵸? Know about you겠죠. 그쵸? 그래서 4번이 정답이고 여기서 문제 포인트는 요즘에 사실 좀 고3에서 좀 많이 나오고 요즘에 조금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대동사. 여기서 조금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5번 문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5번 문장인데요. 5번 문장에 보시면은 it is to가 보이셔야 되죠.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기 때문에 5번 정답이죠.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보셔야 될 게 사실 이게 1번에서도 나왔던 형태랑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implication을 그냥 함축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have implication for 이렇게 암기를 했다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1번에서 만약에 혹시 조금 틀렸던 분들 여기서 똑같이 문제 있었으면 또 틀릴 수도 있는 거예요. 무엇 무엇을 위해 어떤 함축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그렇죠? have에 목적어가 없고 that 하고 관계사 써가지고 문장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챙기셔야겠죠. 이거 여기서 1번에서 나왔던 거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단어를 제발 한 단어 이렇게 외우지 말자. 그냥 같이 있는 거 표현 묶어서 같이 암기해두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29번 같이 한번 풀어봤고요. 오늘 시험 보느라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